안녕하세요, 현치님들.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이월 십구일이죠. 수요일에 하루 또 살펴볼 거고요. 좋은 또 수요일 보내셨으면 좋겠고, 어, 따스하게 느껴지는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이 또 몸을 좀 움직여보는, 어, 긴 겨울 이제 지나가잖아요. 그래서 따뜻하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, 따뜻한 일들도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일 번 분들은 텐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금전적으로 운이 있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. 가족 간에 또 좋은 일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가족 간에 또 돈 얘기로는 다툼이 생기거나 의견이 나뉘는 경우들이 따를 수 있다라고까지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사람들 만남에 있어서 아주 좋은 날이 되는 것만큼 대인관계가 좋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, 누군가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게 또 필요하니까 남의 얘기에 너무 또 귀를 기울이지는 않는 게 좋다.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투자적으로 좋은 날이 되기도 하겠고요. 여러분들이 또 반려동물이나 또 주변 사람들 그런 관계적으로는 또 기분 좋은 상황들, 기분 좋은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있다 보니까 오늘은 뭐 주변과 함께 보내는 그런 시간들, 또 혼자보단 둘이 좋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또 보내시면 여러모로 또 오늘 하루가 마무리적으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이 번 분들은 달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사람을 좀 조심해야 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사람적으로 좀 귀찮은 일들에 엮이게 될 수 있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. 좀 배가 아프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소화가 잘 안 된다라든지 혹은 또 뭐 화장실을 좀 들락날락하게 되는 그런 일들도 여러분들에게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. 구설수로 조심해야 되고 소문을 조심해야 됩니다. 그만큼 여러분들이 하는 말들이 좀 퍼져나가기 쉬운 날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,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일들 또 하는 일들에 있어서 뭔가 좀 막히는 부분들이 있다라면 때로는 오늘 같은 날은 쉬어가거나 돌아가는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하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안 되는 것들을 좀 억지로 뚫고 나가려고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또 좋지는 않은 날이니까요. 그런 부분 생각하시고 조금 여유를 가진다. 여유를 가져야 스트레스 받을 일들이 좀 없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삼 번 분들은 은둔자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묵묵하게 걸어나가는 일이 있다라고 보입니다. 내가 맡은 바에 있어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. 또 혼자가 편할 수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너무 또 많은 또 주변의 의견들을 받거나 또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보다는요. 여러분들이 좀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, 좀 묵묵하게 할 수 있는 일들, 그런 것들이 여러모로 좋을 것 같습니다. 외로울 수 있는 날이기는 하지만 그런 외로움 속에서도 편안함이 있는 날이라고 또 보시면 되겠고요. 아무래도 쉬운 길을 두고 좀 어려운 길을 가게 되는 경우들도 있을 거라고 보이는데, 그런 것까지도 생각을 했을 때 어려운 길을 가는 것에 있어서 그래도 내가 발을 내딛었다라면, 시작을 했다라면 또 끝까지 가보는 경우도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사 번 분들은 나이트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제자리 걸음을 좀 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이는데요. 그 제자리 걸음이라는 게 또 결코 나쁘지는 않습니다. 신중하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또 깊게 생각하거나 많은 생각을 하고 움직이게 되는 그런 날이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좋은 결정과 선택을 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그런 생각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될 수 있다라고도 보입니다. 그거를 조금은 조심해야 될 거라 이렇게 보이는 것만큼 때로는 또 과감할 필요도 있다. 신중을 기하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좀 베이스로 깔려있다. 기본으로 따라오는 부분이니까 어느 정도 신중한 것만큼 도전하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금전운이 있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. 뭘 하더라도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준비가 된 것만큼 과감해도 또 시도를 해봐도 그게 또 좋은 결과로 잘 이어지니까 오늘은 망설임을 조금은 접어두고요. 망설임보다는 신중, 이런 느낌으로 하루를 풀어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오 번 분들은 스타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자유롭다라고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오늘 같은 날은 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뭐 당연히 거짓말을 해야 될 때 안 해야 될 때 뭐 이런 게 어디 있겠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거짓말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오늘은 들통나기 쉬우니까 그런 걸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고, 그만큼 숨기는 게 드러나기 쉽습니다. 연기 같은 걸 좀 잘해야겠죠. 내 감정이나 내 행동 이런 것들이 타인에게 드러나면서 부끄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하겠고, 면접에 있어서는 좋은 날이기도 하고요. 술을 드시게 된다면 그게 과음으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또 그런 부분에선 조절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장사를 하는 분들은 아주 또 장사 개인 사업적으로 아주 잘 풀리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보시면 좋겠고, 어, 주변에 많은 빛을 받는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명받는다. 그래서 뭐 주목을 받는 일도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도 있고요. 실기라든지 뭔가 테스트를 보는 부분에서도 장점이 많이 따를 것 같고, 주변에 좀 귀찮은 어, 사람들이 꼬이는 날입니다. 그래서 이게 좀 날파리 같은 이런 경우라고 제가 또 예시를 많이 들고 말씀을 드리는데, 그런 걸 좀 생각을 했을 때, 아, 주변에 나를 가만히 두지 않는, 나를 좀 이렇게 건드는 그런 것들에 있어서 귀찮음을 느끼는, 뭔가 여러분들 피해를 주는 것까지는 아닌데요. 계속 뭔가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든지, 혹은 또 여러분들이 계속 뭐 말을 걸거나 연락을 하거나 귀찮게 하는 경우들이 또 있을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. 이 카드 자체가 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하니까, 오늘은 뭔가 여러분들이 주변 얘기를 뭐 귀담아 듣거나 주변 조언들을 귀담아 듣거나 뭐 그런 것들을 하기보다는 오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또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다섯 가지 선택지 보며 또 오늘 하루 살펴보게 되었고요. 나오는 카드들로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또 잘 풀어나갈 수 있는 날이라고 보이는데, 때로는 좀 막히는 부분들이 있다라면 그런 막히는 부분들에서는 쉬어가거나 돌아가는 또 새로운 방법이 요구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좋은 일들이 있을 때는 때로는 또 그런 좋은 느낌이 있을 때는 과감해도 좋은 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망설임보다는 신중을 기하되 또 흔들리지 말고 그 여러분들의 줏대, 주관 이런 걸 좀 뚜렷이 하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였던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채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